세상이 정말 문제입니다. 이게 어느 한 곳도 아니고 여성 노숙자가 어? 서울에 이백 곳에다가 가스 어? 밸브를 잠갔다는 겁니다. 내려뺐다는 겁니다. 가정집이야 뭐 또 괜찮겠지요. 식당들은 어떻게 하냐고. 식당들은 어 가스가 안 되니까 고장이 났는 줄 알고 도시가스에 연락을 했겠지요. 그러면은 어떤 가스 어, 식당은 모르고 있다가 장사도 못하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. 노숙자라도 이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이런 사람을 노숙자라고 빼놔고 놔두면은 결국은 큰 사고 난다는 겁니다. 감옥에 보내서 정신이 바짝 들게끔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뭐 식당 주인들은 뭐 감옥에까지 보낼 필요가 있겠느냐, 어, 정신적으로 좀 어디 보내가지고 그 하게 놓도록 하면 안 되겠느냐고 합니다만은, 그러면은 다음 또 사건이 또 생깁니다. 이 사람이 이분하고 안 한다 보장성이 없어요. 왜, 어, 어, 가스를, 어, 가스 밸브를 잠그느냐 말입니다. 그것도 한 군데 두 군데도 아니고 이백여 곳에. 아무리 노숙자가 어, 할 일이 없어도 이랬으면 되느냐 말입니다. 서울역에 가면 노숙자가 많이 있어요. 돈 달라고, 담배 달라고. 노숙자로서도 자기 어, 지켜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. 그러니 대한민국이 썩었다는 겁니다. 전부 쓰레기다, 쓰레기. 한 곳도 어, 정상적인 데가 없어요. 개판입니다, 개판. 이런 사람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는 겁니다. 노숙자를 봐줘서도 안 됩니다. 책임을 물어야지.